오! 오, 파라오시요. 어, 사슴 봤으면 큰일이 났어요. 오, 파라오시. 와! 와! 나 봤어! 아니, 이게 뭐야? 아니, 맞아요? 아, 그런가? 한 명한테 소개시켜줘서 옛다 많다 가오리다 하고 나오는 건가? 아니, 여러분, 왜 이렇게 파라오 좋아해? 몇 번을 보고 싶어 하는 거야? 제가 좋아한다뇨. 아! 오늘은 가을인가 봐요. 오케이, 쉽네. 와! 역시! 시, 십삼만. 한 번만, 한 번만 갔다. 앞에서 절만 하고 갑시다. 시, 실례합니다. 레, 레버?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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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부탁드립니다! 어! 헉!
뭐하고 왔어? 너 왜 나한테 안 하고 다른 다른 신 모셔?
여신님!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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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
여신님! 저 수선! 수선 붙이고 싶어요! 잘 부탁드립니다!
그래 그래 수선 수선 붙여라.
저 기...
그래 그래.
어휴, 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!